나이를 이 정도 먹게 되니까 결혼 안 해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제 직장에서 이제 동료랑 얘기를 할 때, 어, 결혼에 대한 주제가 자연스럽게 이야기 주제로 나오는데요. 제가 역으로 상대한테 어, 누구씨는 결혼 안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당연히 해야죠. 뭐 근데 지금 돈 좀 모아놓고 하려고요. 이런 대답이 나오더라고요. 결혼이 당연히 해야 되는 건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근데 독신으로 살 생각은 전혀 없어요? 뭐 요새 비혼주의자도 되게 많은데 왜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 뭐 결혼해야죠. 뭐 혼자 어떻게 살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비혼주의, 비혼주의 막 그러는데 뭐 제 주변에는 진짜 비혼주의인 사람이 진짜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도 비혼주의까지는 아니지만 어, 굳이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압박도 별로 없거든요. 뭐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고 그냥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결혼을 당연시 여기는 거지? 라는 의문이 좀 생겼어요. 어, 뭐 당연히 남들 다 하니까 해야지. 뭐, 아, 요새 사회가 뭐 저출산 국가에 결혼해서 자식도 많이 낳아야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만으로 결혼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게 상당히 용감한 것 같아요. 어, 제가 겁쟁이인 걸 수도 있는데 결혼에 대해서 그리고 결혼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저는 뭐 아직 결혼해보지도 않았고 결혼은커녕 뭐 연애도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된 생각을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음, 한번 나름대로 지금 현재 처해진 상황에서 이것저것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 결혼의 필요 유무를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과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 저는 이십 대 초반부터 꿨던 꿈이 뭐냐면 도시에서 떨어진 저기 저 한적한 곳에서 그 지브리에 나올 법한 막 갬성 터지는 작은 조립주택 지어서 아기자기하게 정말 내 식대로 인테리어 막 해놓고 어, 무심한 고양이 한두 마리 막 집사 노릇하면서 이렇게 편안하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들으면 너무 별거 아니고 고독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거 완전 나다운 꿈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 꿈이 안 바뀌네요. 이십 대 초반 때 꿨던 꿈이. 너무 거창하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소박한 게 그냥 나다워서 나답기 때문에 소중한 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꿈의 실현이 너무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그 생각만 해도 되게 행복해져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온전히 나답게 살아내는 게 인생 목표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딱히 배우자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꿈은 아니죠.
이 꿈을 이루기 위한 필수 조건은 뭐 돈만 있으면 되겠네요. <laughs> 그 욕심이 크지 않으니까 뭐 악바리처럼 돈을 모아야 할 필요도 없겠어요. 그 솔직히 지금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어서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편안하고 약간의 행복감을 갖고 사는 것 같긴 해요. 어, 대충 꿈에 대한 윤곽은 있으니까 이제 저라는 사람을 들여다볼 건데요. 결혼이라는 거는 두 개인 간의 정서적 교감, 뭐 사회적 결속, 평생 지속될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 있는 내 자신을 돌이켜봐야겠죠. 어, 일단 나라는 사람은 통제 가능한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이 불확실함 속에서 그 무수히 많은 변수들 중에서 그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게 나 자신이잖아요. 그 내 삶에 누군가가 들어온다라는 거는 그 내가 컨트롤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존재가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남을 통제할 권리도 없는 거고요. 아, 그 상상하니까 이미 그것부터가 상당한 불안감을 갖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애도 저는 불안감 속에서 하고요. 그 완벽하게 이 연애 감정을 즐길 수가 없어요. 약간 회피성 성격 장애 같은 게 있나 봐요. 근데 이게 장애라는 단어를 달고 있지만은 뭐 치료해야 되는 병은 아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신뢰가 가는 상대가 아닌 이상 결혼은 매우 어렵겠죠. 어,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대충 돌아봤으니까 그 결혼의 사전적인 정의가 아니라 그 나라는 사람이 스스로 생각하는 결혼의 정의를 현재 시점에서 나름대로 그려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결혼은 음, 이렇게 생긴 나와 이렇게 생긴 사람이 만나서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이고 인생의 그림을 같이 그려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나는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야 하고 상대도 열심히 모양을 바꿔야 할 거예요. 이 깎여져 나가는 걸 우리는 보통 희생이라고 표현하죠. 그 몇십 년간 자리 잡은 나라는 모양을 개인이 아니라 가정을 위해서 그 모습에 맞게 도려내야 하는 그 과정이 절대 쉽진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보통 결혼하면 그렇다잖아요. 나는 도대체 뭔가, 예전에 나는 더 이상 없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과정조차 행복하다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에고가 너무 강해서 이게 분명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이게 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상대를 만나는 것도 헬난이도지만 뭐 운 좋게 그런 상대를 만나도 어, 그려나가는 과정에서 손발이 안 맞으면 그것 또한 피곤해지는 거거든요.
이 불퉁불퉁한 인생을 걸어나가는데 나 혼자 가면 아주 편할 거예요. 그 왜냐? 인생의 변수들 속에서 그 유동적이면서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하고 그 책임도 나 혼자 스스로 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누군가와 함께 걷는다? 그럼 그 상대가 다리는 안 아픈지, 가면서 딴 길로 새지는 않을지, 어떤 선택을 할 때도 합의하에 이루어져야 하고 둘 중 누군가 실수를 했을 때 그 책임을 같이 짊어지고 가야 하는 거잖아요. 어, 굉장히 피곤하죠. 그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 희생의 정도도 그 이득의 정도도 서로의 질량이 비슷한가 아닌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한 명의 밀도와 부피가 이만큼인데 한 명의 밀도와 부피는 요만큼이야. 그럼 이 사람이 다른 한 명이 채우지 못하는 양을 채우려면 거의 업고 가야 하다시피 해야 되잖아요. 그 두 사람분의 책임을 져야 하니까. 어, 이게 서로가 공평하게 희생도 이득도 n분의 일 하려면은 정말 간과할 수 없는 조건들인데, 어, 이것 또한 제대로 봐야 하는 것이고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인생의 목표가 뭐건 간에 꿈이 뭐건 간에 그 모든 선택은 궁극적으로 행복하기 위함이 전제에 깔렸다고 보거든요. 결국 결혼이라는 선택도 상대를 너무 사랑하니까 잘 살고 싶고 행복하고 싶어서 한 선택일 텐데 이걸 제대로 보지 않고 사랑이라는 명목하에 하게 되는 결혼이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남녀 간의 사랑은 그 성적 텐션이 점점 떨어지게 되면 그 연소돼서 날아가 버린다고 생각하는 그 얄팍한 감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연애를 해봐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 여전히 사랑해 라는 거는 너무나 동화 같고 이상적이라서 그, 그 감정을 유지하시는 커플들은 하, 이번 인생 정말 복 받은 것 마냥 행복하게 사시면 되는 건데, 그 사실 보통은 삼 년 정도만 사귀면 권태기 안 오는 커플 잘 없잖아요. 그 도파민이 다 증발되어서 날아가게 되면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결속성은 그 책임과 연대 그리고 의리에서 지켜지는 건데, 요즘은 본인이 그렇게 희생을 해가면서까지 그 의리를 지켜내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 자식이 있으면 책임의 무게가 좀 달라지겠지만 그건 또 다른 무거운 희생이 늘었다라는 거거든요. <laughs> 진짜 생각 계속 하면 할수록 결혼을 안 하는 쪽으로 기우는데, 어, 하지만 이런 힘든 과정도 나를 성숙하게 하는 것들이고, 사실 꼭 힘든 것만 있는 건 아니죠. 아이를 가졌을 때의 행복, 서로를 돌보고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 든든함, 함께 있다는 안정감, 그 혼자가 아니라는 마음의 풍족함, 이런 것들은 결혼이 아니면 얻을 수 없는 것들인데, 근데 이런 걸 제대로 느끼려면 결혼 생활이 이상적일 때 가능한 거고, 이상적인 결혼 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거라면 이혼율이 그렇게 또 높진 않겠죠.
그럼 최대한 이상에 가까운 결혼을 하려면 상대의 무엇을 봐야 될까요? 뭐 돈? 뭐 엄청 큰 영향이 있겠지만 무조건적이고 절대적 기준은 아니라고 봐요. 그 서로에 대한 이해, 뭐 배려, 존중, 믿음, 소통, 책임, 성의와 의무, 뭐 이런 게 가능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봐야 맞는 거겠죠. 근데 이런 완벽한 관계와 그런 사람이 있긴 있을까요? <laughs> 그 그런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사람을 만나게 되길 간절히 바라고 노력하면 만나지게 되는 걸까? 그것도 아니죠. 뭐 만나고 싶다고 만나지는 게 아니니까요. 반대로 내가 그런 사람이기는 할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관계와 그 사람의 불완전함과 결핍을 인정하고 끌어안고 가는 게 현명한 거겠죠. 아, 그냥 <laughs> 안 하고 편하게 살랍니다. 아, 뭐 이렇게 생각했다가도 내가 내 말에 또 반박하게 되는 게 어, 이렇게 불안하다고 내려놓기만 하면 결혼해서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또 어디 있고 정말 사랑받을 기회를 날려버리게 되면 어찌할 것이냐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게 부정적인 사고로 어쩌면 행복할 수도 있을 미래까지 재단해버리면은 그럼으로써 얻어지는 건 또 뭐냐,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들기도 하네요. 뭐 심성은 이상순에다가 외모는 서강준 같은 남자가 결혼하자 이러면은 너 결혼 안 할 자신 있냐? 라고 스스로한테 물으면은 아휴, 무조건 결혼합니다. <laughs> 그런 남자 있으면 무조건 하죠. 예, 할 거잖아. 하, 이래가 좀 결론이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다인 것처럼 결혼을 하는 게 옳다 혹은 그르다라는 명확한 공식이 있으면은 선택하기가 쉬워질 텐데 어렵네요. 아, 결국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해봤자 내려지는 답이 그럼 내 팔자에 결혼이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안 하는 거고 운명에 맡길란다 뭐 이렇게 답을 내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되든 뭐 안 하게 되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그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마음가짐을 다져놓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즉 결론은 이러나 저러나 행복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와 마음의 준비를 하자가 되겠네요. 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되게 궁금하네요.